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라라루라는 쇼핑몰입니다. 여기 오징어가 있을래나? 맨날 집에서 유튜브 보고 있다 보면은 먹는 거 나와서 그거 보고 있으면 먹고 싶어가지고 맨날 산다 이러고 와서 이걸 사 먹으니 이 쪽파를 한번 지짐이 해먹을까? 과일도 팝니다. 과일도 비싸서. 감자 있고 양파가 없어요. 양파 있고 잡채도 한번 해먹고 싶은데. 네. 그건 다음에 패스. 파가 한 뿌리에 1,000원씩 하네요. 1,000원이 넘네요. 1,100원. 너무 파가 있긴 한데 자꾸 사다 놓는 것보다 감자 아니야, 지금 사놓고 안 먹는 것도 있으니 당근은 이런 거 하나 사다 놔도 될 것 같아요. 고구마 진짜 맛있는데. 근데 고구마를 해 먹으려니까 귀찮아서. 떡이야 뭐야.
그 새끼, 내가 갈라는 길을 막고, 길을 막고지. 감자를, 얘들은 촬영하는 거 되게 싫어해서. 양파 있고, 감자는, 생선이, 아, 맞다. 나 고등어도 있습니다. 고등어. 고등어도 있는데, 얘는 생물이 없네? 아, 생물까지는 안 바라더라도 오징어가 없네, 오징어가. 이게 오징어입니까? 쭈꾸미입니까? 겁나 작은데 비싸긴 엄청 비싸네. 오징어 큼지막큼지막하게 있냐, 어떻게. 이 전어. 이 오징어 아니죠? 쭈꾸미죠, 쭈꾸미. 요만한데. 이 일본 애들이 좀 자잔한가? 와. 문어 한 물레 했더만 겁나 비싸네. 여기도 역시 오징어가 없고. 아, 오징어를 사고 싶어야 되는데. 이건 오징어 너무 작아서 쓰도 못해. 문어, 이게 가서 문어 한번 사와서 데쳐 먹어야 되는데. 혼자서 먹으려니까. 집에 고기도 아직 많고. 이 세상이 좀 변했어요. 뭐 옛날부터 일본 사람들은 마스크를 많이 하고 다니긴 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이 하지, 이거 막 거의 100% 마스크를 하고 있으니. 우유도 있고 아, 곱창도 좀 해먹고 싶은데 진짜 살 거 없네. 내가 해먹으면 더 맛이 싼데. 닭볶음탕을 해먹을까? 모찌를 열심히 사가지네. 모찌가 좋은가? 아, 오징어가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저기 들렸다 갈까? 딴데? 튀김가루. 튀김가루가 찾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튀김가루를 찾을 수가 있으려나? 아, 꼴랑 이거 사갖고 집에 들어가면 뭐한대? 카레도 해먹어야 되겠는데? 고기도 있고 된장찌개도 해먹어도 되고. 와, 튀김가루가 비쌌네. 응? 혹시 모르니까 튀김가루 하나. 전분도 팔고. 여기서 다 사왔구나. 응? 짜장도 해먹어야 되고. 흑설탕도 파네. 이거 뭐 흑설탕 이래 비싸. 겁나 많아서 하나만 먹어도 취한다고. 이 찍고는 소주입니다. 소주. 소주. 이 찍고 소주. 일본은 증류 소주죠. 우리나라는 희석 소주고. 다음부터 장바구니 들고 다녀야겠어요. 여럿이 됐을까?
술도 팔고, 정종인가? 사케. 사케는 마루가 좋아요. 마루. 국민 사케. 이렇게 미리 꼽아 놓으면 계산을 합니다. 40원. 계산하려면 이거. 오늘은 그냥 조금만 샀네요. 조금만. 아, 쏘까. 이쪽으로 들어오랍니다. 아이. 하이. 하이. 1308엔. 짐을 쌌습니다. 아, 오징어를 못 샀어요. 에이, 젠장. 햇빛이 쨍쨍 뜨고 오징어를 못 샀어. 카트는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가 라라루입니다. 라라루. 더워.
더워요, 더워. 집에서 그만 에어컨 딱 틀고 가만히 있는 게 최고겠다. 아휴, 근데 안타깝습니다. 오징어를 못 샀어. 준비 좀 하고 오늘도 나와서 돈만 쓰고 들어가네요. 이게 뭐 하루에 10만원 있으면은 10만원, 오늘 10만원도 더 썼죠. 자, 오징어는 다음에 사는 걸로. 부추를 샀으니, 부추인지, 아, 저기 부추는 아닌 것 같고 잔파 같기도 하고, 잔파면 파전이고 뭐 그렇죠. 어쩌겠습니까. 파전도 한번 해 먹어보고, 파전에다가 해물을 좀 넣어야지 되는데. 자, 쇼핑복이었습니다. 쇼핑복이. 대충 샀어요. 계란도 한 10개 사고, 파도 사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따, 오늘 바깥에 온도가 27도나 되네. 집에 가면 에어컨 가만히 틀어놓고 유튜브나 보고 그냥 택배 오는 거 택배나 기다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뭐 어디 무슨 유명한 뭐 있는가 본데요. 뭐 있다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